유월 올영 세일에서 일만 원대 하는 학생 트러블 치트키템을 모른다고? 절대 안 돼!
트러블엔 효과 확실한데 순해서 학생도 쓸 수 있는 토너 패드 찾는다면 아비브 어성초 패드. 아비브 진정으로 워낙 유명하잖아. 근데 이번에 패드까지 리뉴얼돼서 트러블 진정에 진짜 직방이야.
나, 야,
아비브만 가진 독자 진정 성분 어성초 엘릭서. 물 한 방울 없이 어성초 유효 성분만 꽉 담아서 다른 어성초랑은 차원이 달라.
너, 더, 라,
여드름 피부 맞춤 전용템이라 임상도 전부 여드름 관련으로 꽉. 몰캉퐁신한 부드러운 패드가 에센스를 정말 가득 머금고 있어서 머리를 다 말릴 때까지도 촉촉한데 밀착력이 좋아서 떨어지지도 않아.
더, 네, 나, 고,
트러블엔 십 분 팩처럼 붙여주고 각질 정도는 후크면으로 코옆 매끈하게 싹 닦아주면 화장도 훨씬 잘 먹는데 지금 일만 원대밖에 안 해서 진짜 강추.
네,
여기서 트러블 더 빨리 잠재우고 싶다?
다,
그럼 아비브 어성초 세럼까지 같이 써줘. 패드랑 같은 어성초 엘릭서에 진정 성분 꽉 채운 테카 캡슐까지 들어있어서 세럼 바르잖아? 캡슐이 피부 온도에 스르르 녹으면서 진정 성분이 피부 깊숙이 쏙쏙 흡수돼. 근데 지금 둘 다 올영 세일로 엄청 할인 중이니까 학생 트러블 치트키템 찾는다면 이번에 꼭 써봐. 아, 그리고 여드름 났을 땐 패치라도 붙이고 화장하는 거 추천이야.